안녕하세요. 생방송 지금 충북은 양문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승입니다.
네, 지금 청주 예술의 전당 일원에서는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인 직지의 가치와 우수성을 알리는 축제가 한창이죠.
네, 맞습니다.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인 이 청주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데요. 오늘까지 17일째를 맞았다고 해요.
벌써 그렇게 됐습니다. 사실 저도 한번 가보긴 했지만은 전체를 다 둘러보지 못해가지고 좀 아쉬운 마음이 아직도 좀 남아있거든요.
네, 양문석 아나운서처럼 이렇게 아쉬워하시는 분들은 오늘 방송 보시면 많은 도움 받아갈 수 있습니다. 저희가 30분 동안 특집으로 마련했는데요. 알찬 소식 전해드릴게요.
네, 그 소식 전해드리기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오신 분이 있습니다. 직지코리아 조직위원회 김천식 사무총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이 벌써 개막 17일째입니다. 관람객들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네, 엊그제 10월 1일 날 개막식을 한 것 같은데 벌써 17일을 달려왔습니다.
네.
이제 나흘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그동안 많은 관람객들이 찾아주셔서 행사장을 빛나게 해주셨고요. 전시, 공연, 체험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반응과 좋은 감동을 주셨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또 매주 토요일 날 진행되는 릴레이 힐링 콘서트에는 또 전국 각지에서 아침 일찍부터 오셔서 기다리셨다가 각종 체험도 하시고 전시도 보시고 하다가 또 인원 꽉 차게 관람석 꽉 차게 이렇게 채워주셔서 정말 저희를 기쁘게 하고 참 좋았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2018 청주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의 다채로운 소식을 전해줄 두 분 모셨습니다. 박주영 리포터 그리고 윤아름 리포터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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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직지 페스티벌 하면은 뭐 다양한 볼거리와 풍성한 체험거리잖아요. 그런데 관람객들이 이 직지를 좀 더 편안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도록 뒤에서 도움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습니다. 그 숨은 일꾼들을 제가 이번에 만나고 왔어요.
네, 우리 직지 축제에 대한 속 깊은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듣기로는 윤아름 리포터 이번 직지축제 가이드 역할을 했다고요.
소문이 났어요. <laughs> 네. 제가 세계가 주목하는 축제답게 외국인 관람객들의 이 방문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축제 현장을 돌면서 가이드 역할을 좀 하고 왔습니다. 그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자, 직지 숲으로의 산책을 주제로 열리고 있는 2018 청주 직지 코리아 국제 페스티벌. 먼저 박주영 리포터가 아주 소식부터 한번 만나볼까요?
아, 저부터 할까요?
네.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인 직지를 알리기 위한 2018 청주 직지코리아 페스티벌. 그 뒤에는요, 정말 보석 같은 보물 같은 숨은 공신들이 계셨습니다. 그분들 만나러 축제장으로 가보시죠.
화려한 축제 그 뒤엔 숨겨진 이들의 땀과 열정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빛나는 사람들. 2018 청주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의 숨은 1등 공신들입니다. 어느덧 축제의 절정을 맞고 있는 2018 청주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 전시와 각종 체험 뒤에는 축제 속 숨은 보석들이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직지코리아에서요 지금 보석을 찾아다니고 있는데 번쩍번쩍 번짝번쩍 빛나는 거 보이죠?
네.
보석 찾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어떤 준비하시는 팀이에요?
저희들은 전통연희단 마중물이라고 해서 마당놀이도 하고 마당극도 하고 인형극도 하고 그러는 단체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저작거리를 책임지고 있는 마당극팀. 하루 3번 4팀이 돌아가며 공연을 하는데요. 범상치 않은 분장, 어떤 분장인지 아시겠어요?
정답! 놀부 맞죠? 놀부.
정답입니다.
근데 분장을 보니까요, 그 누가 봐도 놀부 같거든요. 근데 사실 놀부 하면은 제가 좀 배워보고 싶은 그런 있어요. 좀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보여주세요 먼저.
저는 흥보처럼 생겼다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놀부처럼 보이시나 봐요. 이게 우는 놈은 발가락 빨리고.
해봐요.
네, 해봐요.
우는 놈은 발가락 빨리고,
똥 누는 놈 주저앉히고,
똥 누는 놈 주저앉히고.
놀부가 여기 있네. 놀부가 여기 있어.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나요?
<laughs>
이번 공연은 1377년 고려 저작거리를 배경 삼아 흥부전 이야기를 재해석했다는데요.
양반 보면 바늘 다 큰 큰애기 겁탈 수별 과부는 모함자. 내 마누라지 네 마누라 이놈아.
야 이놈아, 내 마누라지 네 마누라야 이놈아.
이런 잡아죽일 너 이리 와.
내 마누라지 어,
관객과 가까이 소통하며 즐기는 게 마당극의 묘미죠. 이 정도면 여기 저작거리 주름 잡을 만합니다.
네, 관객들의 반응 참 좋아요.
그렇죠?
오늘 이렇게 축제장 나오셔가지고요, 가장 가까운 좋은 자리에서 마당을 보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실감나고 생생하고 같이 하는 것 같았어요. 저도 그 무대에서 같이 손뼉치고 춤추고 그런 것처럼 너무 좋았어요.
익살스러운 마당극뿐만 아니라 한국공예관에서는 흥미롭고 다양한 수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나는 수집왕 시민기록전이 한창인 이곳엔 오랜 세월을 품은 다양한 고서와 자료가 가득합니다.
오지도 국자를 다
여기 작품들이요 굉장히 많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이게 다 하나하나 그럼 선생님께서 뭐 수집을 하신 건가요?
예. 예, 제가 수집한 겁니다. 그동안 제가 이제 38년간 수집을 했는데 저 혼자만 갖고 즐길 사항이 아니라 이제는 저 시민들한테 공개해서 시민들이 와서 보고 즐기고 옛날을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고 배웠던 거 회상할 수 있도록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공개하게 됐습니다.
남효섭 씨가 전국을 누비며 각종 자료를 사모으기 시작한 지도 어느덧 30여 년. 신문 창간호와 교과서, 두루마리 책, 포스터 등 그 종류도 셀 수 없이 많은데요.
와, 지금 여기는요 제가 아는 듯한 그 젊은 시절의 배우분들 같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는 혹시 그 청주 가로수길인가요?
예, 맞습니다. 청주 가로수길을 소재로 한 만추 영화입니다. 이건 언제냐면 1980년대 초 청주 가로수길을 한 최초의 작품이자 유일한 작품입니다.
그러면 80년대 초면은 선생님이 연세가
저는 그때 한 30대 초반쯤 됐을 거예요.
아, 그러면 그때 혹시 이 영화 보셨어요?
예. 저 영화는 안 봤고 수집을 위해서 <laughs> 이거 포스터를 수집한 겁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 여행을 온 것 같은 이곳. 그 시절을 기억하는 관람객에게는 추억을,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한 볼거리를 주는 시민 기록전입니다.
좀 둘러보시면서 추억에 잠긴 아, 요건 본 적 있다 뭐 그런 자료들 좀 있으셨어요?
네. 네. 아, 저는 어린이 동산 아까 저기서 봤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많이 봤어요. 그런데 창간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반가우셨겠다.
네네네.
다음 보석을 찾아간 곳은 직지 페스티벌의 상징이죠. 바로 직지숲인데요. 악기 세팅과 대형을 맞추며 분주하게 움직이는 이분들이 과연 제가 찾는 주인공이 맞을까요?
노란색 옷을 입은 화사한 어머님들이 계세요. 오늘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네. 아, 저희 청주에서 큰 직지라는 그 큰 문화유산을 가지고 큰 축제를 한다고 하기에 저희가 청주 시민으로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요. 노래 좀 한다는 언니들만 모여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알토와 테너, 소프라노로 여러 장르를 함께해서 팝메들리라는 여러 장르를 함께 묶었습니다. 그래서 그 곡에는 활기찬 곡도 있고 또 감성적인 곡도 있는데 이 청주 시민과 함께 감동을 같이 함께 하고자 열심히 노력하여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어떤 공연을 해요?
오케스트라 공연하러 일로.
오케스트라! 그러면 어떤 악기를 하나요?
저는 바이올린을 하고 있어요.
와, 꼬마 바이올리니스트예요.
오늘 저 바이올린 소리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쳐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청주에서 활동하는 시민 동아리와 축제 특성에 맞는 9개 팀이 모여 준비한 가을 음악에 물들다.
사물난타와 색소폰, 앙상블 등 눈길을 사로잡고 귀를 즐겁게 하는 무대들로 가득합니다.
네, 정말 다양하네요.